시작할까요?
네.
뭐 하기로 했죠? 아, 모의 투자,
모의 투자.
아, 모의 투자.
모의 투자. 저희 팀별 세 개죠. 혹시 지금 뭐 가지고 있으신 분?
아니, 주식.
음,
아니, 지금은 없어요.
저도 없는데.
저 혹시 좀 투자하고 싶으신 회사 있으신지 다들.
평소에 눈여겨본 회사 당연히 없겠죠. 네.
아,
하나 있긴 있는데.
네네.
아, 그래, 어떤,
아, 근데 좀
어우, 일단 하나 정했네.
저거 뭘.
등락폭이 커서
아, 괜찮아요. 그래도
셀트리온
아,
트리오.
아, 아까 저기 떠 있던데.
제약회사. 제약회사죠. 그 몇 달 전부터 말 많던데.
지금
보긴 봤어요.
말 많아서 좀 그렇긴 한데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내려갈 때 해놔야 학기 말이면은 좀 올라가는 걸 타지 않을까요?
지금은 또
시간 계산?
음,
항상 상승 치다가 며칠 전에 좀 떨어지고 다시 좀 올라가는 그런 추세네.
네. 네. 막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다시 좀 이렇게.
네. 그럼 이제 이렇게 될 일만 남았네.
그걸 모르니까 일단
일단 후보에 한번 올려놔.
네, 셀트리온. 아,
셀이 I예요, I예요.
어이 셀트리온 헬스케어 풀링
어이요.
어,
네?
온이요, 온.
오이.
그, 저가 있긴 있는데,
또 있나?
네,
이게 지금 저는 그냥 아버지가 일단 아버지의 권유로 이걸 사라 해서 샀거든요.
네.
근데 이게 폭락 아닌 폭락을 해가지고 약간 아버지랑 관계는 괜찮아요. 걱정 마세요.
음,
저희 계속 할게요.
계속 집중.
제가 제약회사인데 진양제약이라고.
진양제약이요?
네, 잠시만요. 지금 최대가가 10,000원이었는데 2015년 6월이네요. 근데 지금 4,685원이에요. 제가 약 7,000원대에 샀으니까, 아니 계산은 하지 마시고, 그래서 지금 내려가다가 이제 좀 올라가고 다시 내려가고 이렇게, 그게 주식이란 게 장기적으로는 오르게 돼 있잖아요, 조금씩.
네.
그죠? 맞나요?
아니면 아예 망하거나 아예 휴지가 되거나.
네, 그죠. 아예 내일 없어지거나 아니면 이게 장기적으로 <laughs> 상승을 하게 되는데, 네, 지금은 네, 내려가고 있어. 아마 학기 말에 깐다 했으니까, 네, 진양제약 하나 올려놓은 것도 괜찮을 것
음,
일단, 네.
같아요.
요즘 다 제약 관련 종목.
네, 요즘 약 관련, 네,
네, 저는 그냥 관심 있는
어.
네, 뭐 약만 팔 순 없죠, 우리가.
기업인데, 관심만, 관심만 있는데, CJ와
네,
네?
CJ, 네.
CJ1 독점 기업이요.
약간 관심만 있어서
네,
지금은 괜찮은 것 같아요.
잠시만요. CJ1 지금 얼마지?
CJ.
어제